자, 약정자가 맹자를, 맹자를 접견했다. 맹자가 말했다. 그대가 다 나를 만나러 오느냐? 네가 어떻게 나를 다 만나러 오냐? 이렇게 비꼬는 거죠. 자, 깐깐하게 구시네요. 악정자가 대답했다. 선생께서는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십니까? 어떻게 그런 말씀하십니까? 맹자가 대답했다. 그대가 이곳에 온 지 며칠 되었느냐? 너가 여기 온 지 며칠 됐니? 작정자가 대답했다. 어제 왔습니다. 맹자가 말했다. 어제 왔으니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당연하지 않느냐? 그러니까 어제 왔으니까 바로 어제 와가지고 문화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작정자가 말했다. 숙소를 미처 정하지 못해서 그랬습니다. 맹자가 말했다. 그대는 숙소부터 정하고 나서 어른을 찾아뵙는다고 들었냐? 악정자가 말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원문은 제가 죄가 있습니다. 그런 의미입니다. 근데 그걸 잘못했습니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는 거죠. 재밌네요, 이거. 이 아까리 파이터 맹자의 그 본질을 잘, 아, 본질이란다. 그 파이팅을 잘 보여주는 그런 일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논어에는 이런 재미가 없어요. 논어는 논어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논어는 그 맹자는 요렇게 이제 파이터 기질이 있는데 공자는 파이터 기질이 없어요. 공자는 되게 점잖은 사람이고 맹자는 점잖은 듯 하지만은 사실은 점잖지 <laughs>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제자들은 점잖다고 생각했지. 근데 언행이나 그런 걸 볼 때 점잖다기보다는 되게 활달하고 그리고 의욕 넘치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맹자를 읽을 때 느끼는 재미라는 게, 내가 말하는 재미라는 거는 막, 막 지고지순하고 막 그런 걸 느낄 때 벅차오르는 그런, 그런 가식적인 재미 말고 진짜 느끼는, 진짜로 이제 만화책 보면서 낄낄대는 같은 그런 재미를 얘기하는 건데, 맹자를 읽을 때 느끼는 재미하고 공자를, 그 논, 논어를 읽을 때 읽는 재미가 좀 달라요. 논어는 풍자하고 해석, 풍자하고 그 다음에 비유하고 해학하는 게 되게 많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되게 재미가 있고요. 맹자는 이렇게 맹자가, 맹선생이 가끔 이렇게 이제 보여주는 그 파이팅 덕분에 재밌는 면이 있죠. 아무튼 공자는 되게 점, 점잖은 사람입니다. 나중에 논어를 언젠가 읽게 될 텐데 읽으면은 그때 아마 느끼실 겁니다. 그쵸? 각자의 매력이 있죠. 옛날에는, 옛날엔 그래서 이제 맹자를 점잖지 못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싫어했는데, 막연하게 그냥 막연하게 싫어했었었는데 지금은 근데 잘 모르겠다. 역시 선진시대, 진나라 통일 이전 시대 사람들은 다 똑똑한 사람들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맹자가 악정자에게 말했다. 그대가 자오를 따라서 여기에 온 것은 단지 먹고 마시기 위해서이지. 아, 먹고 마시기 위해서이다. 나는 그대가, 난 네가, 그대가 그러지 맙시다. 네가 그렇다. 네가. 네가 옛날 성인의 도를 배워서 그것으로 먹고 마실 방편으로 삼을 줄은 몰랐다. 그러니까 아까 그, 아까 그 말에서 이어지는 거죠. 악정자가 잘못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한마디 더 하시는 거지. 꼴값 떨지 마라. 그렇게 제자를, 제자한테 이제 뭐라 그러는 거죠.